우리 문재인 대통령님 어저께 공주를 가셨더라고. 공주. 예, 문재인 대통령님하고 우리 김정숙 여사님하고 올해 마지막 현장 방문, 약자와의 동행, 특수학교 기공식 참석, 공주대학교. 저 공주대학교가 굉장히 유명한 학교죠. 뭐 아주 명문대학교라고 알고 있고, 특히 공주사범대 그러면 옛날에 아주 대단했는데 지금도 그렇겠죠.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공주에 가셨어요. 문재인 대통령님이 특수학교 설립을 위해서, 여러분 이 특수학교, 이 장애인들이 다니는 학교, 요거 어디 들어온다 그러면 그 지역 주민들이 엄청나게 반발하죠. 서울에 옛날에 뭐 강서구인가 제가 기억을 그렇게 하는데, 특수학교 설립한다 그러니까 그냥 부모들이 반대해가지고 특수학교 그 장애인 그 자녀를 둔 학부모들이 막 주민들한테 무릎 꿇고 좀 제발 특수학교 만들게 해달라고 막 울고불고 막 빌고 막 그런 장면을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참 가슴이 아팠습니다. 근데 더 이상은 부모들 무릎을 꿇지 않게 우리 저 문재인 대통령이 약속하신 거예요. 그래서 특수학교 설립 간담회, 대통령 부부와 개교식도 아닌 설립 간담회, 예? 거기 가신 거예요. 2017년도 9월 학교 설립 공청회에서 장애 학생 부모들이 반대하는 지역 주민들에게 무릎 꿇고 호소하는, 이거 제가 2017년도에 이 장면을 보고 참 가슴이 아팠습니다. 아니 장애인 자녀를 둔 그것만 해도 가슴이 찢어지게 아플 텐데, 주민들 반대로 학교를 못 짓니까 막 그 장애 학생 부모들이 막 지역 주민들한테 무릎을 꿇고 막 호소하는 장면. 그래서 서울 서진학교 2019년 3월 개교 예정, 세 차례 연기 끝에 지난해 3월 개교를 했는데, 이게 지금 3년 걸린 게 아니고요. 특수학교 하는데 17년이나 걸렸답니다. 17년이나 걸렸대. 그래서 이 정부에서 장애 학생들을 위해서 특수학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국립대학교 부설 특수학교 설립 추진, 중고교 이후 장애 학생 성인 직업교육 과정 필요, 국내 최초의 국립직업특성화 특수학교 기공식, 제과 제빵 스마트 농업 반려동물 관리, 여러분 같이 살아야죠. 같이, 그죠? 문재인 대통령께서 특수학교 설립을 위해서 부모님들이 무릎 꿇고 비는 일이 없도록 할 것이다 해서 이렇게 공주대학교 안에 있는 특수학교 설립 간담회 기공식 가신 겁니다. 여러분 한번 박수 한번 칩시다. 여러분.
임기 마지막까지 이렇게 임기 거의 이제 5개월, 6개월 이렇게 5개월, 6개월 이렇게 남으셨는데 끝까지 약속을 지키려고 이렇게 특수학교 신축공사 기공식에 가신 거예요. 네 분께서. 잘하셨습니다. 음? 이게 진짜 국가 원수의 품격이 아니겠습니까? 음? 끝까지. 그리고 지지율도 지금 어젠가 보니까 46%가 나왔어요. 임기 말년에 퇴임을 얼마 앞둔 상태에서 지지율이 <laughs> 여러분 역대 대통령 중에 40% 넘기는 대통령이 있어. 46%가 나온 지지율이 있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공주대학교 가셔가지고, 여러분 한번 이거 한번 보세요. 우리 대통령님을 잘 한번 보세요. 어떻게 하시나? 지금 여기 한번 걸어오시는 거 보세요. 이렇게 주먹 인사할 때 일부러 무릎을 낮추죠. 잘 한번 보십시오. 이거 보세요. 무릎을 낮추잖아, 이렇게. 예, 눈을 맞추려고 무릎을 낮추시는 거예요. 이렇게. 예, 무릎을 낮추시는 모습 보이죠? 네, 저거 보고 우리 저 임기 초에 저런 거 보고 감동했잖아요. 자, 끝까지 임기 마지막까지. 자, 우리 대한민국, 윤석열은 어저께 막 망언을 해야 되는데 보니까 윤석열이가 막 뭐 우리나라 다 망했다, 뭐 경제도 망하고 뭐도 망하고 뭐도 망하고 애교도 망하고 다 망했다고 난리치는데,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일부 문제는 있을지 몰라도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우리나라 무기 수출이, 무기를 옛날에 맨날 수입만 해왔잖아요. 거의 대부분 저 미국으로부터 수입을 해왔죠. 그래서 우리나라 무기 수입하는 것 때문에 미국의 방위 산업체에 우리나라가 완전히 주요 고객이었다. 한마디로 봉. 그리고 이 무기 수입과 관련해서 그 스캔들도 막 일어나고 부정 비리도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는 수입액이 아니라 수출, 무기 수출이 수입을 추월해서 우리나라가 무기를 만들어서 외국에 파는 게 수출액이 5조가 넘었습니다. 여러분. 이 방위산업 수입국에서 수출국으로 지금 바뀌었습니다. 무기 수출이 수입을 추월했다. 야, 그리고 지금 보면요, 뭐 K9 자주포 이런 것도 그렇지만은, K9 자주포, 이게 지금 아주 성능 좋다 소문이 나가지고 이집트하고도 지금 2조 원 규모 계약 협상 중이다. 지난번에는 호주에 가셔가지고 또 굉장히 저 K9 자주포 등등 해가지고 무기 수출 계약 많이 하고 왔죠.
자, 이게 있죠. 몇 년 지나면은 네, 5조가 아니라 수십조가 될 것 같아요. 예, 방위산업, 예, 국방, 뭐 우리 나라를 지키는 그런 것도 있지만 수출에 있어서도 톡톡한 앞으로 효자 노릇을 할 것이다. 미래가 아주 밝다.